사도행전 8장 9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찾아서 저와 함께 소리내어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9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199쪽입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돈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선물, 성령의 능력. 이러한 말씀으로 적어봤습니다. 경기가 어려워지면 경기 침체에 따른 소비 행태를 한 단어로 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솔트라고 말합니다. 이 솔트라는 영어의 의미는 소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모두들 아끼며 짜게 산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짜게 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 솔트의 첫 머리 글자에 맞추어 보면 S, 이 S는 스몰을 얘기하는 거예요. 스몰의 약자로 소비자는 용량이 큰 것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어렵기 때문에 가능한 작은 값싼 용량을 선호한다는 겁니다. 또한 그리고 두 번째 A는 얼터너티브, 대체 소비 심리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삼겹살이 비싸니까 돈이 없으면 값싼 돼지 앞다리살로 구매를 대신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L자는 뭐냐면 레저를 하는 거예요. 이 레저의 약자로 기름값이 비싸지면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 자전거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T자는 traditional, 이건 뭐 전통이라는 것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술을 먹는 사람들을 예를 들면 소주나 맥주 대신에 호주머니에 돈이 없을 때 한국의 전통주이면서 건강에 좋은 막걸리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사람이 살면서 원하는 것이 없으면 좀 싸고 편리한 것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이 마른데 물이 없으면 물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또 다른 대체식품이 있냐는 얘기예요. 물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없다는 그러한 결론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마실 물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세상에 있습니까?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물의 소중함을 알라는 얘기예요. 당장 한 방울의 물이라도 마실 수 없다면 이 땅의 모든 생명체들은 목이 말라서 죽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물을 대신할 자원은 만들 수가 없어요. 사람의 피는 피가 없으면 피로 채워야 되는 것이고 그래야 사는 것이고, 사람이 숨은 공기로 들이마셔야만이 숨통이 트이는 거예요. 물고기는 물속에 들어가야만이 또한 사는 것이고, 이 세상의 모든 인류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함을 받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가 없도록 세상을 하나님이 만들어 놨다는 얘기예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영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 주에 보내신 성령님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세상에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대답하기를 당연히 이 세상에 성령 외에는 없다고 분명히 모든 사람이 대답을 해야 맞는 것인데, 오늘 성경을 보니 오늘 그것을 대신할 수 있다고 생각한 하나님 보시기에 불손하고 어리석은 시몬이라는 사람이 성경 속에 나타나고 있어요. 인터넷에 재미난 얘기를 어느 목사님이 써놓았더라고요. 돈이 아주 많은 할아버지가 가장 아끼는 강아지를 데리고 시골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강아지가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개도 나이를 들었고 결국 이 강아지가 늙어 죽고 말았어요. 할아버지는 슬픔에 쌓인 채 그 동네 성당에 찾아가서 신부님에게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신부님, 제가 가장 아끼는 기르던 개가 늙어 죽고 말았어요. 신부님께서 이 불쌍한 개를 위하여 성대한 미사를 올릴 수 있나요? 이때 신부는 고개를 저으면서 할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성당에서는 동물을 위한 미사를 올릴 수 없습니다. 저 밑에 내려가면 뭘 믿는지 모르는 새로운 교파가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혹시 죽은 개를 위해서 뭐라도 해줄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때 이 할아버지가 돌아서면서 대답합니다. 예, 그럼 그렇게 하죠. 부자인 이 개 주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거기 저 밑에 내려가면 한 1억 정도 드리면 이 식을 할 수 있겠죠? 신부가 1억이라는 말을 듣고 정색을 하면서 예? 얼마라고요? 1억이 좀 부족한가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 신부의 말이 금방 바뀌어서 아이고 할아버지 참 늙어 죽은 개가 천주교도였다는 말씀을 왜 진작 하지 않았어요 하면서 둘러대더라는, 누가 웃자고 한 소리지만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지는 성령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일을 우리의 힘으로 하려 하거나 우리의 가진 돈으로 이룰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가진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신앙 가운데 인정해야 되는 아침이 되겠습니다. 32년 전 이리에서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목회를 할 때 장로교회 아주 유명한 부흥회를 이끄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 친분 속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하루는 저에게 오셔서 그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아, 이 전도사, 내가 이 목회를 하는데 부흥회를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은 어느 부인이, 중년의 부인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군산에서 사는 사람인데 남편이 뭐 하는 사람이면 부동산업자예요. 부동산업자. 근데 부동산 투기를 해가지고 한 푼도 없던 사람들이 32년 전에 한 80억 정도의 수익을 거뒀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산을 모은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그 가정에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그 남편이 정신병에 걸린 거예요. 정신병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의 입장에서는 돈이 80억이지만은 남편이 정신병에 걸렸으니까 이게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목사님 찾아가가지고 남편을 좀 고쳐야 되겠다. 그 방법이 뭐냐면 그 당시에 4억 원짜리 땅 문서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에게 4억 원짜리 땅 문서를 남편을 갖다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하면 드릴 테니까 이걸 받고 남편을 고쳐달라는 거예요.
이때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응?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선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며 땅 문서를 돌려줬다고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선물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 일도 할 수 없고 우리는 어떤 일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이 신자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기대하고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사마리아라는 지역에서 있었던 사건이에요. 이 사마리아 지역은 예로부터 혼혈인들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단일 형틀주의에 강한 자부심을 가져온 유대인들에게는 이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 오랫동안 이방의 잡종 똥개 취급을 하면서 그들을 냉대해 왔습니다. 길을 지나갈 때에도 그 지역을 땅을 밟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역을 비켜 돌아가기도 했어요. 특히 종교적인 문제에 있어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백성들로 분리되었기 때문에 이 사마리아인들이 예루살렘 주변에 나타나면 이들을 막 쫓아낼 정도로 강한 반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곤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사마리아 지역에 성령이 충만한 빌립이란 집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강력하게 전파가 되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마리아 많은 사람들이 빌립이 전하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개종을 하고 세례를 통하여 그들이 기독교인으로 개종하는 가운데 한 가지 큰 오해의 소지를 가져오는 사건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로 개종한 사람들 가운데 오랫동안 사마리아 지역에서 마술 행위를 해오면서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아온 시몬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살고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의 마술 행위를 너무나 신통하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 앞에서 사람을 갖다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개구리로 만들고, 응? 사람이 하늘로 막 날아다니고, 그리고 동상이 막 사람의 말을 하고, 이런 역사를 막 하나님이 능력에서 나온 것이라고 하면서 이 사람이 그 자랑을 했던 거예요. 본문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행하는 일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저를 청종하니, 이것을 볼 때 사마리아 땅에서 마술쟁이 시몬의 위세가 얼마나 컸는가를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정작 시몬 자신 스스로는 자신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진짜 능력이 아니라 가짜 능력이고 사람들의 눈을 속이는 마술 행위였다는 것을 스스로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었음을 알았어요. 13절에 보니까 넌지시 그것을 암시하고 있는데 빌립 집사가 그 땅에 와가지고 행하는 모든 일들을 보니까 그를 따라다녀 보니까 이건 진짜 능력이야. 하나님의 능력이 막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13절에 시몬도 놀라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뜻입니까? 마술사 시몬 자신은 자신이 하는 짓이 눈속임으로 마술행위를 지금까지 사람의 눈속임으로 해왔지만은, 근데 이 빌립이라는 집사가 예수복음을 전할 때 나타난 이 기적과 이적은 시몬 자신과는 도무지 비교할 수 없는 하늘로부터 정말 온 진짜 능력이 행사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눈뜨고 그가 보면서 깜짝 놀라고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 기독교 백년사라는 그 책을 읽어보니까 거기에 누가 나오냐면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분이 나와요. 근데 이분이 부흥회 할 때에는 방방곡곡에서부터 어디서부터 수천 명의 성도들이 물밀듯이 그 집회에 참석했다는 거예요. 목사님 황해도 신천 출신으로 예수 믿기 전엔 술 먹고 방탕하고 욕 잘하고 싸움 잘하는 불망난이로 소문난 유명한 그런 깡패였어요. 그러다가 그는 회개하여 예수 믿은 후에 전혀 딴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나 하루 밤에 기도하기 시작하여 금식을 하는 중에 하늘에서 달걀 같은 불덩어리가 내려오더니 가슴 속에 들어와서 뜨겁게 되어서 쓰러지고 맙니다. 그후부터 그는 뜨거운 신앙을 가지게 되었고 부흥사로서 전국의 능력을 막 나타내는 그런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깡패가 능력의 종이 된 것은 성령의 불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된 거예요. 한 번은 이분이 전도사 시절에 앉은뱅이 거지를 시장 골목에서 붙들고 기도 해줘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베드로처럼 기도했어요. 근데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야 되는데 앉은뱅이 거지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응? 그래서 창피해가지고 도망간 적이 있어요. 세월이 흘러서 이 김익두 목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은 거예요. 달걀 같은 성령의 불을 받고 똑같은 길을 지나가는데 여전히 그 거지 앉은뱅이가 그 자리에서 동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쌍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의 손을 딱 붙들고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고 하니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더라는 얘기예요. 토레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어요. 성령 충만이 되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영광에 빛나는 임재하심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 속 마음이 구석구석까지 채워지고 또 우리의 모든 목적, 우리의 모든 이념, 모든 사상, 모든 공상, 모든 행동, 모든 언어를 지배하는 성령을 소유한다는 뜻이 성령 충만이다.
나의 일부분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성령이 지배 안에 우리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성령으로 충만할 때 full of life, 활력이 넘치는 디나미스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가지신 그 힘의 권능으로 그 사람을 그 뒤부터 밀어주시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에 보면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 여겨 놀라니라. 베드로가 성령을 받으니 예수의 이름으로 외칠 때 full of life, 하나님의 활력, 하나님의 기사와 능력이 폭발적으로 기적이 되어 나타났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속의 시몬은 가짜 능력, 이 가짜 능력을 갖다가 진짜 능력처럼 모든 사람을 속이고 지금까지 살아온 거예요. 응? 한마디로 말해서 시대적인 사기꾼이야. 응? 여러분, 진짜 빌립 집사가 그 지역에 와서 성령 받아서 역사하니까 시몬 자신이 가짜 능력자임을 모든 사람 앞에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눈속임으로 쫙 잘해왔어요. 비둘기가 장미꽃으로 변하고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고 막 사람이 사자로 막 변하고 눈속임으로 지금까지, 응? 잘 살아왔다는 얘기. 근데 만약에 이것이 가짜 능력임이 드러나면 그 사람 일자리도 잃어버리고 사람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되고 만나는 것을 시몬이 알게 되고 삶의 위기를 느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짜 능력 앞에서 그 사람은 스스로 초라하다고 여길 수밖에 없었어요. 그동안 사마리아 땅에서 시몬의 이름만 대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은 사람이라고 모든 사람이 박수치면서 존경해왔던 거예요. 많은 부귀와 명성과 존경을 함께 누려왔는데 이 빌립이라는 집사가 이 지역에 들어온 이후에 자신이 그동안 해온 주술 행위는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것에 불과한 것이 일종 사기행위가 되고 말았던 거예요. 시몬은 그 뒤에 이러한 생각을 했어요. 반드시 빌립이 전하는 성령이라는 진짜 능력, 그 진짜 능력을 준 저 신을 갖다가 내게로 가져와야 된다는 생각을 가졌던 거예요.
그런 어느 날 마을에 희소식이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서 성령의 세례를 준다는 소식이 전화된 거예요. 시몬이 귀가 번쩍 열리며 그래 나도 이 기회에 성령을 받자. 아니 돈 주고 그냥 그 신을 사버리자. 그 능력을 돈 주고 사버리자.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큰 신의 힘을 사서 사람들로부터 잃어버린 명성도 되찾고 그 신을 이용해가지고 그동안 줄어든 돈도 이제는 많이 벌겠지 않은 그런 생각을 하고 베드로와 요한이 있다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베드로와 요한의 안수를 통하여 성령을 많은 사람들이 체험하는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드디어 시몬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시몬은 성령을 체험하는 사람들을 본 후에 자신의 차례가 되자 이렇게 말합니다. 18절 19절 말씀에 시몬이 이 돈을 드릴 테니까 그 성령을 나에게 달라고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돈을 주고 살려고 하는 시몬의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오늘 본문을 쉽게 풀이해서 말하면, 야, 이 돈에 미친놈아, 너가 그동안 복음을 너가 제대로 이해했는가 했더니 이제 보니 복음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실상은 이 복음을 빙자한 사기꾼이었구나. 너가 하나님의 영을 돈으로 사서 너의 사리사욕만 채우려고 하는 걸 보니 너는 지옥이나 갈 놈이구나. 그렇지 않으려면 당장 회개하라. 그런 말씀이 본문에 선포된 거예요. 그러자 시몬은 두 사도 앞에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 성령을 받아서 자기의 욕심을 이루려고 왔다가 큰 저주만 받게 생겼으니, 응? 24절에 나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당신이 퍼부은 그 저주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도록 그렇게, 응? 임하지 않게 하옵소서. 시몬은 자신에게 임한 저주를 막아달라고 간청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말씀. 그 후에 시몬이 어떻게 되었을까? 안타깝게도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성경에 더 이상 나오질 않습니다. 아마 둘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이 시몬은 더 이상 사마리아에서 자신의 입지를 굳힐 수 없자 사마리아를 떠나 다른 곳에 가서 하던 짓을 계속했던지, 아니면 베드로의 이 책망을 듣고 회개하여 그 뒤에 주님을 겸손히 따르는 하나님의 종으로 변화했던지 둘 중에 하나였어요. 저는 본문을 보면서 생각해 봤어요. 하나는 세례를 받고 교회에 등록하고서 영주감리교인이 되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산다 할지라도 여전히 과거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하는 옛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이 남아있다면 반드시 이 말씀을 듣고, 아하, 지금까지 나는 가짜 능력을 가지고 살았구나. 능력도 없이 신앙생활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반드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체험하고 거듭나는 역사가 분명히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과정을 겪어야 되면 자신을 비워야 돼요. 자신을 비우지 않으면 성령의 체험은 영원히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의 설교를 가지고 두 가지의 질문을 드리고 설교를 정리해 들어갑니다. 첫째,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가짜 능력으로 앞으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진짜 능력을 받아서 성령 충만함으로 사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스스로 대답해야 됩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시몬은 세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랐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그가 따른 것은 예수 복음을 따른 것이 아니라 빌립의 표적을 따른 거예요. 이 시몬은 성령의 역사를 자신이 생계 보조수단으로 생각하고 성령을 돈을 주고 사가지고 소유하려 했기 때문에 그 성령을 받지 못했던 거예요. 성령은 따라와 믿는 자에게 주시는, 크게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다. 오늘 설교 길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선물을 줍니까? 아무에게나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가장 귀한 선물을 아무에게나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란 얘기야. 선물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는 거야. 그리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는 거예요. 내가 믿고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 보통 선물도 아니고, 어? 하나님의 영을 누구에게 주겠냐는 얘기야. 응? 그러한 선물은 내 기억에 남을 만한 사람에게 주고 나의 마음을 헤아리고 알아주는 사람에게 세상에 귀하고 귀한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이 세상에 다른 선물 말고 성령의 선물을 이 세상에 가장 선물이라고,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말씀하시느냐? 만군의 여호와, 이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영이 내가 이 세상 끝날까지 성령의 선물을 통해서 성령의 영으로 죽을 때까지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영이 바로 가장 큰 선물이라고 오늘 성령이 여러분에게 이 아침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능력이 함께하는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귀한 선물을, 진짜 하늘의 능력을 선물로 받는 우리 영주교회 성도들, 여러분의 참된 신앙, 참된 하늘의 능력으로 충만한 진짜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간 시몬처럼 육신의 생각